습니다둘 셋. 안녕하세요, 마이트로입니다. 챙겨주세요. 아, 오늘 더트로 쇼에 저희 이제 마이트로로 이제 처음 나 왔는데 네. 어, 여기 너무 대단하신 선배님들과 음. 또 저희 무대를 좀쁘게 보여주신 작가님들, p d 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특히 저희 멤버들 안에서. 채평이가 음. 굉장히 나오고 싶어 했었습니다. 리 잊었어요. 오 네, S.B.S. 나온 소감을 한마디 짧게 듣고 싶네요. 어, 일단은 네. 다른 프로그램보다 일단 더 프로쇼에 가장 먼저 나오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MC를 음. 맡고 있는 이제 김재형과 <웃음> 네. <웃음> 인연이 깊죠. 네. 제가 가수를 이제 꿈꾸게 되면서 어, 저 형이 하는 프로그램 너무너무 나가보고 싶었다는 음. 꿈이 있었는데 혼자가 아니고 저희 멤버들과 함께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힘이 되고 음. 너무 즐겁게 음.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할수 있도록 도와주신 많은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SBS. 저희가 <laughs> 오늘 보여드릴 곡은요, 반반 음. 이라는 곡인데 네. 조용수 프로듀서님이 저희가 직접 네. 좋죠. 좋죠. 그렇죠, 죠그 노래는 이제 라틴풍으로 파소 도블레라는 어떤 파소 도블레. 네, 네. 보여주시죠. 충사 느낌이죠? 네, <laughs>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와 이제 라틴과 어떤 트로트를 합친 어떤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많이 들어주세요. 네. 비하인드 캠입니다. 아, 인형. 말을 네. 해야 되죠. 편하게 계셔도 됩니다 혹시 무대 올라가기 전에 루틴이 있으신가요? 물세 모금 마시고 시한번 싸고 갑니다 더트럭쇼 비하인드캠입니다 저희 마이트로 이제 막 시작했고, 아직 정식 데뷔는 안 했지만, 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일본사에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 마이트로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만나요, 우리 SBS. 또 봐요. 스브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스부스.